기운 좋다, 기운 좋아.
예.
야, 전반기 마지막인데 진짜 어제도 말했지만 부상 조심하고 마무리 잘하고 시작 알지?
예.
더우니까 빨리 끝내고 가자. 하나, 둘, 셋!
자, 아웃이 되더라도 이제 시작이에요. 자, 다시 한번 처리가 동작에 맞춰서.
자, 우리 이기동 선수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 자, 박수와 함께 쫙쫙. 자, 그리고 우리 이글스 선수 이유정 선수에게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자, 한 번 더.
한화 이글스의 선수.
자, 정우와 마무리 화이팅!
자, 아쉽지만 전반기에 최선을 다해준 우리 선수들에게 격려의 박수, 또 후반기에는 더욱더 집중하고 멋진 승리 많이 보여줄 수 있도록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과연 뭐 인정할 거는 인정하고, 네, 직접 경기 경기가 도착했던 것 같습니다. 자, 아쉬운 점 빨리 털어내고 후반기 잘해주시고 고생하셨고요. 조금 재정비하고, 후반기에도 더욱더 좋은 모습으로 힘을 가지고 에너지가 많이 계속해서 오늘 정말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좋은 경기 후반기 더욱더 힘내주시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해 주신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웃고 있네. 기분 좋아요?
네.
그러면은
네, 안녕하십니까. 황준서입니다.
기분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너무 좋고 전광판에 보이는 현빈이 형한테 너무 고맙네요. 네.
왜요?
그래서 이겼잖아요. 일단 또 오늘 제가 또 던진 경기에 이겼기 때문에 현빈이 형한테 제일 고마운 것 같아요.
아, 중요한 게 아닌데도 고마워요.
당연히 저도 팀도 연승 중이고 하니까 너무 고마워요. 일단 오늘 좀 의식한 게 좀 많았어요. 오늘 다 연승 중이기도 하고 또 여기서 선발 던지는 것도 처음이고 하니까 좀 의식을 하고 들어갔는데 저도 모르게 막 4회, 5회, 6회 이렇게 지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시간이 엄청 빠르게 지나갔던 것 같아요. 부담보다는 오히려 재밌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던 게 컸어요. 근데 좀 특별한 거여가지고 솔직히 의식은 안 했는데 KK 잡고 나서 세 번째 타자는 좀 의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네, 이거면 삼진 3개네 하고 이제 좀 힘 주고 던졌어요.
한 번 더 잡아볼까?
네.
막 던졌거든.
일단은 뭐 작년부터 제가 사사구가 많았던 걸로 저도 알고 있어서 타자를 상대할 때 볼넷 없이 3구 안에 끝내자라는 생각으로 던진 게 좀 빨리빨리 좀 타자들도 아웃 잡을 수 있었던 것 같고 좋은 결과로 이어졌던 것 같습니다.
처음이죠.
네.
그때 올라가면서 기분이 어때?
어떤 생각을 했을까?
일단 양상문 코치님께서 첫 타자만 한번 잘 막아보자고 하셔서 5회 그 뒤로는 시간이 엄청 빨리빨리 지나가요. 엄청 막 처음 올라갔다는 것도 지금 처음 알았고, 일단 좀 좌타자 상대로 좀 얘기를 해줬는데 오늘 좌타자가 또 2명밖에 안 나와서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던질 때는 막 기억이 <laughs> 막 잘 안 났던 것 같아요. 그냥 알아서, 그냥 걔도 알아서 하고 저도 알아서 하고. <laughs> 너무 정신없었고 솔직히. 근데 제가 제일 크게 파이팅 갔던 것 같아요. 목도 쉬고 동욱이랑 옆에서. <laughs>
인터뷰 내내 너무 잘 웃어가지고 같이 인터뷰하는 사람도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이기니까 좋잖아요.
그리고 오늘 이기고 또 휴식이니까 더 기쁠 것 같은데.
네. 더 좋죠, 기분. 네. <laughs> 쉰다는 생각에 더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항상 야구장 꽉 들어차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그것 때문에 저희 선수들도 엄청 힘을 많이 받는 것 같고, 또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 이글스티비에 댓글 보면은 항상 저 응원해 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다 읽어요?
아니 뭐 재밌는 거 있나 읽어보는데 항상 제 얘기가 그래도 있는 것 같아서 항상 좋은 말씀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전반기 마지막 경기 끝내기 안타로 승리를 만든 문현빈입니다. 하하.
뭐 해주고 싶었어요?
어떤 거죠? 아, 계속 도망가려고 했는데, 아니 도망가면 저 레프트 끝까지 도망가야 돼가지고 그냥 좀 한번 느끼자.
네. 네. 이렇게
네, 분위기 느끼자고 생각하고 맞았어요.
뭔가 마지막 경기를 이런 모습으로 끝내주니까 뭐 영화 같은 거예요.
네. 네. 저 소름 끼치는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제가 칠 줄 몰라가지고 이제 진영이 안타 치고 영묵이 안타 쳤는데 이제 계산을 해봤어요. 투아웃 만루 동점이 되면 딱 누구까지 딱 걸리나 했는데 딱 이렇게 계산해보니까 딱 저까지 걸리는 거예요. 또 제 앞에는 좀 사활타자 리베라토가 있어서 리베라토 오늘 안타를 하나 못 치는 상태여서 아, 무조건 얘가 안타 친다, 끝낸다 라는 생각으로 들어갔지만 저까지 오더라고요. 약간 리베라토가 이제 막 원쓰리 되고 그때부터 아, 가슴이 너무 빨리 뛰더라고요. 아, 이거 올 것 같은데 뭔가 긴장 너무 많이 돼가지고 했는데 잘 됐습니다.
생각해본 거?
일단 투수가 흔들려서 볼 많이 던졌으면 좋겠다. 볼 많이 던질 것 같아서 최대한 좀 욕심내지 말자라는 생각으로 들어갔던 것 같아요.
저요? 딱 그.
심정이요? 아, 모르겠어요. 그냥 치고 나서 파울이다. 아, 빨리 투수 어떻게 해야 되지? 약간 이런 생각? 투수 못 던질까 봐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맞춰야 되는데 약간 네, 그거가 좀 아깝긴 했는데 그것보다 어차피 파울이기 때문에 투수랑 싸우는 게 더 그거에 더 긴장됐던 것 같아요.
우리는 상상할 수 없는 도파민일 것 같은데 어떤지 좀 묘사해 줄 수 있어요?
네. 아, 딱 치고 딱 이제 넘어간 거, 아, 안타다 했는데 베이스 빨리 뛰어왔는데 태훈이 형이 같이 이렇게 뛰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무조건 피해야 된다. 태훈이 형. 그래서 좀 좋았던 것 같아요.
나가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진짜요?
일루처럼.
제가 한번 킹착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그때는 좀 어땠어요? 상대하는데?
일단 내일도 워낙 거의 1선발이기 때문에 작년 또 우승팀 1선발이기도 하고 확실히 볼이 좋아가지고 좀 많이 고전했는데 좀 준서한테 미안했어요.
어려움이 좀 있어 보였는데.
또 준서가 오늘 또 선발이고 진짜 잘 던져줬는데 좀 어떻게든 해보고 싶었는데 제가 잘 못 쳐가지고 조금 미안했는데 그래도 끝내기로 승리로 해가지고 준서 팬은 면에서 다행이라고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와, 준서 선수는 인터뷰 하자마자 현민이 형한테 너무 고맙네요 이랬어요.
아, 진짜요? 또 준서랑 같이 또 청소년 대표팀 가면서 정말 끈끈했기 때문에
현민 선수의 전반기를 스스로 한번 요약해 본다면, 평가해 본다면
진짜 그냥 꿈 같던 일만 계속 일어났던 것 같아요. 역전 홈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10연승 할 때 또 역전 홈런도 치고 살면서 끝내기도 쳐보고 못 해봤던 걸 너무 많이 해봐서 진짜 너무 감사하고 꿈만 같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기억에 남는 순간.
확실히 저는 10연승 때 역전 홈런 쳤던 것 같아요. 그게 뭔가 10연승이 또 상징 있는 연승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또 어게인 99년도를 또 이렇게 꺼낸 그런 연승을 기록했던 홈런이어가지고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일단 최훈 선배님 제가 학창시절 때부터 엄청 존경하고 제가 최훈 선배 보면서 야구 선수 또 꿈꿨는데 같이 꼭 출장하고 싶었는데 너무 아쉬워서 빨리 나오셔가지고 같이 또 그라운드에서 야구를 하고 싶고요. 베스트 10에 뽑힌 만큼 또 저는 항상 감독 추천이어도 팬분들께서 뽑아줬다고 생각하고 나가려 했는데 또 마치 베스트 10에 나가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이 전에 퍼포먼스가 살짝 유출됐는데
아, 그거 제가 진짜 제가 잘 준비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유출돼가지고 정말 아쉽습니다.
첫 홈런 더비에 출전하시잖아요.
네.
근데 이쪽으로 준비하고 있는지.
일단은 솔직히 우승 못해요, 솔직히. <laughs> 네, 몬스터볼이기도 하고 너무 강자가 너무 많은, 저는 홈런 타자가 또 아니어가지고 또 운 좋게 나간 케이스여서 안 다치고 출전에 좀 의미를 두고 조윤이 형이랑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몬스터. 좋습니다.
네.
또 예상되는 홈런 더비 우승자 있나요?
안현민이 형. 왜냐면 또 이제 혹시 몬스터볼이 진짜 훌쩍 넘겨야 돼요. 그냥 일반 야구장 훌쩍 넘겨야 되는 정도여가지고 안현민 형이 우승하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또 매진을 시켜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팬분들께서 매진 시켜드리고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계속 끝까지 응원해 주셔가지고 저희도 끝까지 집중해서 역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올스타전 즐겁게 봐주시고 저희는 이제 올스타 브레이크 때 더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후반기 때도 1등하는 모습 계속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유출 왜 해가지고 그 퍼포먼스, 아 진짜 아쉽네요, 진짜. 아, 아쉽네요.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